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지금 福隆便当을 먹으러 왔습니다. 여기는草岭古道라는 곳이고요. 망차지라서 왔어요. 망차가 한국어로 억새일 거예요. 억새 계절이라 억새를 보러 왔습니다.
叶
我刚刚以为这是什么松鼠的尾巴。
我们把那个红叶下来挡开。
제 뒤에 친구들은 벌써 지쳤어요. 想回家吗？
像。
<laughs> 살짝 난 코스가 예상이 되는데요. 好像开始要累喽。
要吸气哦。
아, 아,吸气。 오, 开玩笑。 걷다 보니 또 이런 데가 나왔네요. 야. 이쯤 돼서 박카스를 하나 마시겠습니다. 红牛的味道。
红牛是这味道，
红牛是这味道，嗯，就甜甜的，
红牛是这味道，但红牛再好喝一点。
有变健康吗？
有。
<laughs> 여기는 이런 돌멩이길이 이쁜 것 같아요. 아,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, 솔직히. 그냥 지나가면서 看风景啊，然后吃个东西啊，是还好。
好像从这里开始就有一些芒草，啊，漂亮！오, 진짜 예쁜데요? 억새 봐. 위에도 억새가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다 옆에도 있고. 아, 진짜 예쁘다. 이제 来到了胡子碑. 저기 돌멩이에 胡子가 써있어서胡子碑라고 합니다. 学弟鼻子好挖吗？ <laughs> 어, 뭐야? <laughs> 恶心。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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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怎么办？ 사진을 찍다가 돌멩이가 움직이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是 <laughs> 牛欸。我以为我看错了，대박。这边，这边是这边是哪里？这边是一个亭，这边是一个亭子，然后后面是太平洋。그저 뒤에가龟山이라는岛예요. 어디 갔지? 어, 这个就是龟山岛。嗯，那边呢有三只牛在吃草，吃草。 너무 이쁘죠, 진짜. 타이베이에서 막 밤에 재미없다, 뭐 주말에 할 거 없다 이러시는 분들 hiking 추천합니다. 대만에 진짜 이쁜 등산 코스? 이런 조그맣게 산행 코스? 진짜 많아요. 台湾爬山以及步道真的很棒，尤其是这个时候，天气刚好。 <laughs> 너무 이쁘다 진짜. 와, 너무 예뻐요.
东门路应该就弯来弯去的。
对，它是弯来弯去的，我刚才讲。
이제 이로 往下山할 거예요. 내려갑시다. 이제 슬슬 추워지네요. 운동 후엔 뭔지 아시죠?
啊，
맑고 청량한 소리.
哎呀，无就阮的你会走哟。你看人味道会跑掉。
现在呢，差不多下午五点，한 시부터 다 했으니까 대충四个小时的路程，应该还不错。然后我们现在要往大里车站，大里车站갈 거예요。下山的路上有遇到了这个庙，而且还有加 L E D 灯。这个场景我有在 A T T 看过。 <laughs> 啊，好特别的一个庙哦，是金天宫。자세히 보니 용도 있네요. 와. 도착! 시원하기만. 달빛 찐팔.